국내 정수기 시장보다는 해외 시장에서 더 성장의 규모가 확대될 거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또 가장 큰 이 장점은 이, 이 정수기 필터 시월 말 완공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세라니티라는 바인더를 현재 한독크린텍에서 만드는 생산 제품은 어, 주 원료가 사실은 그 아까 코코넛 필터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정수기 필터는 그동안 이제 물, 물맛을 개선하는 냄새를 제거한다든지 잔류염소를 제거한다든지 유기화합물, 발암물질, 중금속을 제거해주는 필터가 카본 필터라고 하는데, 우수한 고성능의 카본 블록을 제조하면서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에어필터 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개발을 시작을 한 거고요. 어, 그 결과로 이제 일부 업체들 전문회사로 저희가 도약하는 게 세계 최고의 전문회사를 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요. 교체에 따라 꾸준하게 늘어나는 거 플러스 완제품까지 사용되면 이고요. 더불어서 저희도 꾸준하게 매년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카본블록을 사용하면서 또 수요가 증가되기 때문에 매년 그 매, 어, 국내 정수기 시장보다는 해외 시장에서 더 성장의 규모가 확대될 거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또 가장 큰 이 장점은 이, 이 정수기 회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